공유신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이종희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인 여러분, 그리고 소통과 공정, 다시 뛰는 양산을 위해 시민들과 함께 애쓰시고 계시는 나동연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산시의회 의원 공유신입니다. 저는 노인, 장애인 보장구 수리지원센터 필요성에 대한 제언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양산시 인구는 37만에 이르고 등록 장애인 수는 17,000여 명, 노인 수는 6만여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우리 양산시는 보장구를 올바르게 이용할 수 있도록 상담, 교육, 홍보, 순회, 방문 등 총체적인 서비스를 실시하여 개개인의 장애 요인을 최소화하고 자녀 기능을 극대화하여 장애인이 한 사회인으로서 경제력과 사회성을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 양산시의 현실은 다릅니다. 하나, 양산시 장애인 휠체어 등 수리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라 수리업체와 협약하여 수리 사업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둘, 보장구 유지관리는 전적으로 수리업체에 의존하고 있고 보장구의 수요는 많아지고 있는 반면 지급 절차, 사후 점검, 관리에 대한 서비스 절차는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아 여러 가지 문제점을 낳고 있습니다. 셋, 수동 휠체어와 전동 휠체어, 스쿠터 이용자에 대한 안전교육이 부재하고 도로 여건이 이동하기에 매우 불편할 뿐만 아니라 사고 위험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넷, 긴급출동 서비스의 부재로 보장구 이용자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혹한기, 혹서기, 장마철 등의 이상기후 발생 시 어쩔 수 없이 사회활동을 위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 보장구가 고장난다면 협력업체의 수리 출동까지 꼼짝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다섯, 경중증 장애인이 신체적 손상으로 인한 활동 제약을 극복하는 데 있어 보장구는 자립생활 실현을 위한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이동권의 자유를 누리는 중요한 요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상담, 지원, 유지관리하는 센터의 부재로 위축될 뿐만 아니라 집에서 은둔 생활해야만 합니다. <clears throat> 이에 본 의원은 양산시 내에 노인, 장애인, 보장구 수리센터 건립을 위한 조속한 방안 마련과 조례 수정 또한 신설을 건의드리려는 바입니다.
보장구 수리센터 설립 시 기대 효과는 하나, 보행보조용품 사용에 따라 추가 비용 부담이 경감됩니다. 하나, 정기적인 점검을 통해 운행 중 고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나, 전문 수리센터를 통해 관리 내역을 일원화할 수 있습니다. 하나, 보장구 이용 장애인의 이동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나, 장애인 편의 증진과 일상생활 지원 향상을 통한 지역사회 통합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하나, 장애인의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장구 수리센터는 단순히 장애인의 이동권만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권에도 더 나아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노인층에게도 꼭 필요한 이동수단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2008년부터 일상생활 속에서 장애인의 이동권을 돕는 다양한 시책 중 하나로 장애인 이동권 지원책을 마련하였습니다. 경제적 부담 또는 지역 내 전문 수리업체가 없어 전동 휠체어가 고장나도 수리하지 못하는 장애인을 위해 전동 휠체어 수리 지원 사업을 관련 단체에 위탁 실시 중이나 현실적이지 않는 지원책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양산시 장애인 휠체어 등 수리 지원에 관한 조례는 2019년도도 일부 개정하여 장애인 보장구 수리 지원을 상향 조정하여 시행하고 있는 등 나름대로 장애인 이동권 향상을 위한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들의 취지를 제대로 살리고 더욱 발전시켜 보다 적극적인 지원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장애인을 위한 비롯한 사회적 약자, 즉 노인과 아동들의 삶의 주춧돌 또는 출발점이라 할 수 있는 이동권을 보다 더 안정적으로 지원하고 지역사회의 균형적인 복지 향상에 이바지할 것이라고 확신하기에 양산시만의 독립적인 보장구 수리센터 설립과 지원에 관한 발언을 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나동연 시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노인, 장애인 보장구 수리센터가 우리 양산시에 건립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며 이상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공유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하시기 바랍니다.